오늘은 저번에 해남 갔다 와서 이제 칠 번 국도 여행을 오토바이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짐 다는 게 일이네, 짐 다는 게 일이야. 다 잘 달았고, 불국사는 부산에서 저 어렸을 때는 수학여행으로 많이 갔는데 오랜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아, 여기는요, 입장료는 없고요.
네.
주차비는 천 원 주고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불국사는 입장료가 없는 대신에 주차비를 천 원을 받네요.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불국사 구경 간단하게 마치고 석굴암 보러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예.
오, 석굴암. 불국사는 보자마자 와, 여기 그래 사진 찍으러 왔었지 이랬는데 석굴암은
여기만 왔.
아, 지금 석굴암 구경하고 가려고 하는데 불안하게 빗방울이 떨어져 있지? 또 비 맞네. 아, 제발 많이 안 오고 그냥 쑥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가다 식당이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햄버거는 가볍게 먹을 수 있으니까 한 개 사서 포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토바이도 될 수 있나요? 오토바이도 가능한가요? 네? 오토바이도 돼요? 네? 오토바이도 텐트 치고 차... 도착했습니다. 아니, 사장님이 오토바이 어떻게 돈 받냐고 그냥 들어가라 해서 야영장인데 그냥 들어왔어. 너무 감사한데? 일단 감사하게 피칭을 해보겠습니다. 자, 설치 끝. 저녁, 저녁 먹을 때 있으면은 밖에서 먹고, 아까 산 햄버거는 야식으로 먹거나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햄버거에 맥주 그리고 뿌셔뿌셔. 식당이 좀 애매해가지고 혹시 벌레 들어오면 안 되는데? 좁긴 하지만은 아이고, 아늑한 공간에서 저녁 먹으면서. 와, 벌레 들어왔네. 씨. 아마 먹고 이제 또 푹 자야 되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 눈 떠질 예정이라 먹고 푹 자보겠습니다. 아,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음, 저번에 잤을 때는 진짜 너무 추웠는데 지금도 춥긴 한데, 어, 침낭, 침낭 짱. 지금 여섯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좀 더 누워있긴 그렇고 좀 근처에 좀 씻을 데가 있으면 좀 씻고. 와, 하늘 찌기네. 아유. 우와, 이거 뭐야.